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삼십오 장 일 절로 팔 절입니다. 제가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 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이천 규빗, 남쪽으로 이천 규빗, 서쪽으로 이천 규빗, 북쪽으로 이천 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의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읍이요 그 외에 사십이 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사십팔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아멘. 우리가 다 처음 겪는 일들이라 참 당황스럽기도 하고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여러 가지 염려도 될 줄로 믿습니다만은 오늘 마침 본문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도피성 제도였습니다. 모든 죄인이 어떤 죄인이 죄를 졌을 때 유일하게 살 수 있는 곳, 그것이 바로 도피성인데, 제가 참 미국에 오래 살았으면서 참 이런 경험을 처음 해보는데, 저는 미국이 가장 아, 안전한 곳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막상 지금 이런 일을, 이런 상황 속에서 보니까 미국이 안전지대가 아니더라고요. 미국이 안전을, 우리의 생명을 보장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예, 오히려 지금 미국이 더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에 우리가 직면해 있는데, 아, 우리의 안전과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장, 장래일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장소는, 유일한 곳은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다.
오늘 도피성 제도를 얘기하고 있지만 정말 우리가 피해서 숨을 수 있는 유일한 곳은 예수 그리스도 아니다. 정말 이때 우리가 더 주님 안에서 우리의 믿음을 굳게 하고 주님을 꼭 참 붙들고 주님 주시는 심령에 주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을 가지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두 가지 제도를 정해주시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첫째는 레위인들에게 줄 성읍과 땅에 관한 것이고, 두 번째는 도피성에 관한 제도입니다. 도피성이라는 것은 어떤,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값에 대한 어떤 개인적인 사적인 어떤 보복당함을 지켜주기 위한 하나의 하나님의 은혜의 방법으로서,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의 방법으로서 만들어 놓은 도, 제도입니다. 도피성은 히브리 말로 이르 미르클르라는 말을 쓰는데, 이건 받아들이는 성읍. 다른 데선 다 배척을 해도 그곳에 가면 누구든지 받아줘야 되는, 받아주는 그런 성읍을 도피성이라는 뜻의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우리를 배척하고 나를 다 배척해도 하나님만은, 예수님만은 우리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용납해 주시는 우리의 영원한 도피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도피성은 그야말로 문자 그대로 살인했던 그 사람마저도 그들의 삶의 안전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장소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곳입니다. 우리 죄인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곳, 예수 그리스도 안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도피성을 정해 주었지만은 아무나 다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거기에서 민수기 삼십오 장 십육 절 이십일 절까지 보면은 하나님께서 도피성에 들어가도 끌어내서 죽여야 될 사람이 있어요. 예, 분명한 죄를 지은 자들이 다 구-, 저, 어, 보호를 받지만은 안 되는, 어, 예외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의도적으로 어떤 의지, 의도를 가지고 죄를 진, 예, 철연장을 가랑들여서 십육 절에 보면 철연장으로 사람을 쳐서 죽인 사람, 이것은 죽이려고 마음먹고 죽였다는 거죠. 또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들고 사람을 죽인 사람, 어떤 일시적인 감정이 아니고 말이죠. 사람을 미워하여 밀쳐서 죽이거나 기회를 보아 무엇을 던져서 사람을 죽인 경우, 또 원한으로 있어서 평상시에 원한으로 인하여 사람을 손으로 쳐 죽인 사람, 이 네 가지 경우는 하나님께서 도피성에 들어가도 그들은 보장을 받지 못합니다. 따라서 죽입니다. 쉽게 해서 계획적인 살인은 하나님께서 용, 죄를 도피성으로 피한다 해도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것이 신명기 십구 장 십삼 절에는 어떻게 표현됐냐면 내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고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 그리하면 네게 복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무죄한 피를 흘린 죄, 어떤 그런 아까 도피성에서 예외된 그 사람들 같은 죄는 제하라. 그래야 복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다 보면은 의도하지 않게 내 의지와 상관없이 어떤 실수로 그런 참 사람을 죽이거나 어떤 죄를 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도피성에서 받아들여야 되는데 원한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쳤는데 그 사람이 죽은 거예요. 또 어떤 때는 우연히 무엇을 탁 던졌는데 그것이 사람 맞아서 죽었다는 거예요. 또 보지 못하고 돌을 던졌는데 이상하게 돌이 그 사람의 머리에 맞아서 죽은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뭐 우리 저 한강에서 놀았는데 그때 뭐 애들끼리 뭐 놀러 가고 막 뭐 한강으로 뭐 수영치러 가고 그러는데 동네 애들 오지 말라고 너무 많으니까 오지 말라고 그래. 오지 마, 오지 마 그러면서 내가 무심코 돌을 던졌는데 그 돌을 하나가 사 대 독자인가 오 대 독자에 탁 여기 맞아가지고 제가 얼마나 곤욕을 치렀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도피성에 관한 이야기는 그런 의도되지 않은 그런 죄를 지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도피성에 피했을 때 받아들이도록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것이 왜 이 제도를 세웠는가 하면은 그 당시 문화에는 가족이 어떤 피해를 입었으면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보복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 우연히 잘못된 죄를 졌는데 그 죄, 죄보다는 더 훨씬 뭐 감정이 상해 있으니 당한 사람은 아무래도 감정이 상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감정, 어, 감정대로 더 많은 그 보복을 당할 것을 에, 하나님께서 방지하기 위해서 이 도피성 제도를 세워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도피성 안에 에, 들어가 있는 그 사람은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 안에 있는 동안은 에, 아무도 탈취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야 비로소 나와서 자유의 몸을 갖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아무도 에, 면피가 되는 거죠. 아무도 그 죄를 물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에, 도피성에 들어가야 되겠, 자기 자신을 말이죠. 어떤 사람에게, 다시 말씀드리자면 어떤 사람이 그 도피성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거 보면은 일단은 도피성으로 가야겠다고 마음먹고 도피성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 사람에게 도피성의 은혜가 적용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다 안단 말이에요. 아, 그러나 내가 예수 안에 들어가야 되겠다는 마음의 결단을 갖고 예수 안에 들어가야 돼요. 아, 내가 죄를 졌구나. 죄인인 것을 고백하고 시인하고 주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있고요. 보호하심의 은혜가 있는 거라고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본인이, 아, 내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을, 길은 유일한, 유일한 장소는 저 도피성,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저 도피성으로 가야 되는구나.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도피성의 제도와 예수님과의 관계는 어떤 에, 특징이 있는가? 도피성은 예수님을 어떻게 보면 상징하는데요. 도피성, 어떤 면에서 도피성이 예수님을 상징하는가 보면요. 도피성 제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거예요. 사람의 눈에는 다 죄인이죠. 저 죽을, 죽어 마땅할 사람이죠. 내 아들을 죽였어. 너도 죽어야 돼. 인간 세계에서는 그렇게밖에 해석할 수가 없지만 예수님 세계는 누구든지 자기 죄를 시인하는 자는 다 용서해 주신다. 하나님의 넓은 사랑이 나타나 있는 것이 도피성이에요. 누구든지 와서 제단의 뿔을 잡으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하나님의. 또한 도피성은요, 높은 산지에 있어서 항상 길을 잘 닦아놓습니다. 누구든지 오는데 거부감이 없도록, 불편함이 없도록 다 쉽게 그 길을 보고 다, 아, 저기가 도피성이다 다 볼 수 있게, 또 누구든지 가는데 방해되지 않도록 길을 잘 닦아놔야 돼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는데 누구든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아무 구별 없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길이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우리가 도피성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스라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중, 백성 중에 거하는 타국, 타국인 자체도, 조차도, 이방인조차도 잘못된 것을 깨닫고 그 안에 가서 제단의 뿔을 잡으면 다 용서받고 도피성에서 제공하는 모든 혜택을 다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이것이 사도 바울은 아무도 차별이 없다. 하나님 앞에서는 차별이 없다. 하나님 사랑 안에는 차별이 없다. 배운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유식한 사람 무식한 사람, 뭐 어느 사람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랑에는 차별이 없다. 이것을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 도피성의 특징 중에 하나는 도피성을 떠나면 보호받지 못해요. 예수를 떠나면은 보호받지 못해요. 하나님의 은혜와 상관이 없어요. 우린 죽어도 살아도 예수 안에 머물러야 돼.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주님의 말씀이에요. 주님에 붙어 있어야 돼요. 포도나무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생명이 유지되고 열매가 맺히는 것처럼 도피성 안에 머물러 있어야 도피성에 주는 보호를 받듯이 예수 안에 우리가 머물러 있어야, 예수님과 연합된 모습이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을 줄 믿습니다. 특별히 지금 이 시기에 우린 더욱 예수 안에 머무시길 바랍니다. 두려워 마시고 주님 믿으시고 주님 안에 담대히 머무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도피성에 있는 사람은 그 당해 대제사장이 죽어야만 돌아갈 수 있어요. 자유몸이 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의 죄값이 언제 완전히 해결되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죽어야만, 십자가에서 죽어야만 우리가 자유의 몸을 얻게 된다는 것을 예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도피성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지금 이 지금 환난의 때인데 제가 볼 때는 영적으로나 생활적으로나 우리가 다 환난의 때에 있는데 이때에 우리가 두려워 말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 안, 우리의 영원한 도피성 안에 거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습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너무 혼잡스럽고 정말 이 땅에는 우리를 지켜줄 아무런 장소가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장소는 달리해도 같은 시간에 같은 마음, 같은 소망으로, 같은 믿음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도피성이 되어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도피성 안에 거하며 하나님 아버지 마음의 평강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속히 이 환난의 때를 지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계속해서 나눠드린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주일날 또 같은 시간에 영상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